여름철 이것만 지켜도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생활수칙을 꼭 지켜주세요. 하니나니 나니하니 한의사 김난희입니다. 갈수록 더워지는 날씨에 맞춰 벌써부터 여름철 건강관리에 힘쓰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래서 오늘은 여름철 건강관리에 도움되는 생활수칙이라는 주제를 갖고 왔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여름철 건강관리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생활수칙 한 8가지 정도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 주의 깊게 잘 들어주시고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너무 태양이, 그러니까 햇볕이 너무 강하거나 또 자외선 수치가 높은 날에는 가급적이면 외출을 삼가하시는 게 좋은데요. 부득이하게 외출을 해야 할 때에는 챙이 넓은 모자를 착용하고 되도록이면 얇은 옷을 한 두세 개 껴입어서 더울 때는 벗고 또 에어컨 밑에서는 좀 입는 식으로 항상 체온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충분한 수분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런데 물은 물인데 물이 아닌 것들이 있어요. 바로 술이나 카페인 음료는요, 이뇨작용으로 인해 체내의 수분량을 부족하게 할 수 있으므로 이런 것들은 줄이시고요. 특히 카페인 음료를 밤에 섭취를 하면 여름철에 불면증이 더욱 심해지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섭취로 이 구갈증이나 여러 가지 체온 유지에 더 신경을 쓰기 바랍니다. 그리고 셋째, 장시간 에어컨 사용은 오히려 체온 조절에 방해가 되고요. 또 냉방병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므로 에어컨은 바로 벽이나 천장으로 이렇게 향하게 해서 간접바람을 이용하시고요. 너무 세게 장시간 틀기보다는 선풍기를 주변에 이렇게 틀어놓고서 활용을 해주시고 또 창문도 자주 환기를 시켜서 자주자주 열어주시면 오히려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넷째, 갑자기 현기증이나 메스꺼움, 구토, 근육 경련 등 온열질환 증상이 보일 경우에는 빨리 시원한 곳으로 이동 후에 휴식을 취하고요. 꽉 조인 옷은 풀어줍니다. 또한 이온 음료나 소금물을 섭취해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외출할 때는 당연한 얘기지만 선크림이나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발라주신데 한 번에 많은 양을 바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적당량을 꼼꼼하게 펴서 바르시되 보통 2시간이 지나면 자외선 효과가 점점 떨어지므로 못해도 3시간마다 한 번씩 바르실 거를 권유합니다. 그래서 꼭 피부를 보호하고요.
너무 짧은 팔보다는 얇은 긴 팔을 활용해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여섯 번째, 더위를 먹었다고 갑자기 찬물로 샤워를 하면 이때 우리 혈관은 갑자기 늘어나 있다가 혈관이 갑자기 수축을 하면서 심장에 무리가 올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해줘야 오히려 더위를 식히는데도 도움이 됩니다. 일곱 번째, 늦은 시간에는 과다한 운동은 오히려 숙면을 방해하고요. 또 체력을 오히려 더 소모시킬 수가 있어서 가벼운 체조 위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, 덥다고 너무 찬 음식과 찬 음료만 찾으면 복냉증이 생겨 잦은 복통, 설사를 일으킬 수가 있고요. 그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여름철일수록 오히려 따뜻한 음식, 또 몸에 좋은 음식, 따뜻한 음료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여름철 건강관리에 도움되는 생활수칙이라는 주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